어떤 사람이 낚시꾼에게 물었습니다. 낚시하다가 가장 기분 좋을 때가 언제냐라고 물었습니다. 그 낚시꾼이 대답하기를 바로 옆에 있는 다른 낚시꾼이 큰 고기를 잡았다가 놓쳤을 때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인간의 불량한 본성을 그대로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아무 원한 관계도 아닌 옆에 있는 사람에게도 이런 불량한 마음을 갖는 것이 인간의 본성인데, 하물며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배신한 사람에게 갖는 마음은 어떠하겠습니까? 내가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을 때 인간 본성이 시키는 대로 한다면 보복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아니면 배신한 사람의 실체를 많은 사람들에게 폭로해서 그 사람을 곤경에 빠뜨리게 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혹은 어디 잘 사나 보자 하고 이를 갈면서 그 사람이 잘못되기를 바랐을 것입니다. 자, 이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아담의 후손이라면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누구에게나 있는 이런 본성이 마음속에 다 있습니다. 다만, 다만 차이가 있다면 그 본성을 다스릴 수 있는 성숙한 사람이냐, 그렇게 할 수 없는 미숙한 사람이냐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우리와 똑같은 본성을 가졌지만 그 본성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고 그 본성을 잘 다스렸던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이 요셉은 마리아란 처녀와 결혼을 약속한 그런 약혼남이고 결혼할 날만을 손꼽아 기다리는 그런 예비 신랑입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이 요셉이 청천벽력 같은 소문을 듣게 됩니다. 바로 약혼녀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는 소문을 듣게 된 겁니다. 요셉이 이 소문을 들었을 때 얼마나 견디기 힘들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약혼녀 마리아가, 내가 가장 사랑했던 그 약혼녀 마리아가 결혼 전에, 즉 자신과 동거하기 전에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정신적으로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자신 말고 다른 남자가 있었다는 생각에 말할 수 없는 배신감에 사로잡혔을 것이고 충격이 어마어마했을 것입니다.
물론, 물론 요셉이 오해를 한 것입니다. 다른 남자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된 사실을 아직 몰랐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알기 전까지는, 그 모든 상황에 그 전말의 오해가 풀리기 전까지는 요셉은 엄청 배신감을 느꼈을 것이고 엄청 괴로웠을 것입니다. 이때 만약 요셉이 본성이 시키는 대로 했다면 아마 보복하고 싶어 했을 것이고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 마리아를 곤경에 빠뜨리게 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이 겪고 있는 괴로움을 마리아도 똑같이 겪어보도록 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본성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일을 조용히, 그 일을 조용히 혼자서 끝내려고 했습니다. 그저 마리아의 행복만을 빌면서 조용히 그 일을 덮으려고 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렇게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라는 의미는 그녀를 사람들에게 폭로하지 아니하고, 마리아를 사람들에게 폭로하지 아니하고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요셉은 마리아 임신 사실을 사람들에게 폭로해서 마리아로 하여금 곤경에 빠뜨리는 것을 원치 않았다는 겁니다. 무엇이 요셉으로 하여금 조용히 끝내게 하려는 그 마음을 갖게 했겠습니까? 본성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고 본성을 거스려서, 본성을 다스려서 조용히 끝내려고, 조용히 덮으려고 하게 만들었겠습니까? 본문이 요셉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아멘. 자, 여기서 요셉을 가리켜서 의로운 사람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녀를 사람들에게 폭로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덮으려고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요셉을 가리켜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의롭다는 표현은 완벽하다는 표현이 아닙니다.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을 때 완전한 사람, 이런 뜻이 아닙니다.
완전히 의로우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의로운 사람이라는 말은 경건이 몸에 밴 온전한 사람, 혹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를 쓴 사람, 바르게 행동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자신의 본성대로 살기를 원치 아니하고 자신의 본성을 거스려서 성숙하게 행동하려는 사람. 자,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 이런 정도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셉은 경건하고 성숙한 의로운 사람이었기에 인간 본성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고 조용히 끝내려고 했던 것입니다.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어떤 면에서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었는지, 즉 경건하고 성숙한 사람이었는지 본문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로운 사람의 특징은 무엇인지, 경건하게 살려고 애를 쓰는 그런 사람의, 성숙한 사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본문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요셉은 본성대로 행동하기 전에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본문에 보면 이십 절에 보면 이 일을 뭐 할 때? 생각할 때에, 이 일을 생각할 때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일을 생각할 때라는 말은 그러니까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라는 생각을 했을 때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본성대로 행동하기 전에 먼저 깊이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요셉도 사람이기 때문에, 즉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본성이 시키는 대로 하고 싶었을 터인데 그는 행동을 하기 전에 생각을 먼저 한 것입니다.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소문을 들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가장 좋은 대처이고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바람직한 행동인지 성숙한 방법인지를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만약에 요셉이 깊이 생각하지 않고 본성이 시키는 대로, 본성의 감정대로, 분노의 감정, 보복하고 싶은 감정, 이 감정대로 행동했다면 요셉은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본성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고 행동이, 행동을 옮기기 전에 먼저 생각을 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요셉이 생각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 이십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자, 그러니까 요셉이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옳은 방법인가, 옳은 대처인가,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인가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가 어떻게 잉태되었는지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를 가르쳐 줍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그러므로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로 말고 꺼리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어떤 불미스러운 인간관계 문제가 생겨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할 때에 감정적으로 즉흥적으로 행동하기 전에, 즉 인간의 본성이 시키는 대로 하기 전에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옳은 대처인가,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바람직한 행동인가, 주님의 생각은 어떤 것인가, 이렇게 먼저 생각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여 주님의 뜻을 묻고 기다릴 때에 하나님 요셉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가장 바람직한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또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자, 두 번째, 요셉은 자신보다 상대방을 먼저 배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자신이 겪는 괴로움보다 마리아를 먼저 걱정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마리아가 구설수에 시달리면 어떡하나 하고 자신보다 마리아를 먼저 걱정하고 배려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받는 상처보다 마리아가 받을 상처를 먼저 생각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요셉이 마리아를 곤경에 빠뜨려 괴로움을 주었더라면 당장은 그 마음이 시원했을지는 모르지만 요셉은 두고두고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후회를 했을 것이고 두고두고 마음에 걸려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폭로하여 마리아를 곤경에 빠뜨리기를 원치 않고 조용히 덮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의로운 사람 요셉은 자신보다 상대방을 먼저 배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의로운 사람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요셉은 자신의 입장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이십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요셉에게 명령하시기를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거나 꺼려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를 네 아내로서 여기고 데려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잉태는 다른 남자를 통해서 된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된 것이기 때문에 라고 오해를 풀어주면서 네 아내를 데려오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요셉이 하나님의 그 천사의 말을 듣고 나서 모든 상황에 대한 오해는 풀렸겠지만, 그러나 마리아를 데려오라는 이 명령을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의 약혼자가 결혼도 하기 전에 배가 불러서 이렇게 다니는 모습을 보는 것도 달갑지 않았을 것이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마리아를 보고 입방아를 찧어대는 모습을 보는 것도 원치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해는 풀렸다 하더라도 배불러 있는 마리아를 데려오는 것을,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들이고 순종했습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 경건한 사람으로서 자신의 입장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요셉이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명령을 기꺼이 순종할 수 있었던 데에는 물론 요셉이 의로운 사람, 경건한 사람, 성숙한 사람, 하나님의 명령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저는 마리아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마리아 기도 안 했겠습니까? 음. 마리아는 분명히 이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처녀의 몸으로서 받아들이기 쉽지 않는 그 임신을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뜻을 보여주시고 주님께서 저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저를 이기셨던 것처럼 남편 될 요셉에게도 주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또 그를 감화 감동시켜 주옵소서라고 분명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가 한마음으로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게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직접 요셉을 설득시키는 것보다 요셉을 만나서 사실 내가 이렇게 임신하게 된 건, 배불러 있는 건 이거야 이런 거야 하고 이렇게 자신이 설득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먼저 만나서 요셉을 먼저 만나서 요셉을 설득시키는 것이 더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믿었을 것이며, 그래서 마리아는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요셉이 이렇게 어려운 순종을 할 수 있었던 데에는 그가 의로운 사람, 경건한 사람이었기도 하지만 마리아의 기도가 있었기에 요셉이 순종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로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 이렇게 공동체에서 어떤 불미스러운 문제가 생겼을 때, 누군가의 오해가 생겼을 때 진정성을 가지고 설득하는 것도 오해를 풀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훨씬 더 일을 쉽게 만드는 중요한 비결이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기도하고 나서 만나는 겁니다. 어쨌든 요셉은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알게 되었을 때 결국 순종을 했습니다. 우리 이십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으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요셉은 순종했습니다. 아내를 데려왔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마리아나 요셉처럼 하나님 어느 날 우리에게 받아들이기 곤란한 명령, 아니 받아들이기 싫은 명령을 주셨을 때 기꺼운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시도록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며, 또 결국 하나님 앞에 복종하여 순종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 즉 경건한 사람, 성숙한 사람이었습니다. 본능으로 행동하기 전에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보다 상대방을 먼저 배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마리아를 들춰내지 않고 조용히 덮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은 자신의 입장보다 이건 하나님 아니잖아요, 이건 너무 곤란하잖아요 하면서 자신의 입장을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의 명령을 먼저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기꺼이 하나님 뜻에 순종했습니다. 마리아를 아내로 데려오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이루는 일에 순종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순종했기에 아기 예수가 태어날 수 있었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졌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마리아와 요셉의 순종도 우리가 본받을 만한 귀한 본보기이지만 최고의 본보기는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 마리아의 몸에 잉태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본래 하나님이셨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제이 인격에 해당되는 성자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런데 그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늘 영광을 포기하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진 고난과 모욕을 받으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보다 하나님 뜻을 먼저 생각하셨고 자신의 희생, 고통, 죽음보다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먼저 생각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분은 기꺼이 순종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기 전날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면서 자신을 쳐 복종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리아, 마리아와 요셉의 순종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보다 더 근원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없었을 뿐더러 이룰 수 없었을 뿐더러 저와 여러분의 구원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마리아와 요셉의 순종도 귀하지만 예수님의 순종은 더 귀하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깊이 인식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순종을 본받아서 때로 감당하기 곤란한 명령일지라도, 아니 감당하기 싫은 명령일지라도 주님 뜻이라면 마리아가 그랬던 것처럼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라고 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순종했던 것처럼 저 여러분도 그렇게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성탄절을 맞이하여 주님의 사랑과 희생과 순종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그런 복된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